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어, 오늘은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날씨가 진짜 좋네요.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요, 저희 집 베란다는, 베란다는 지금 해가 없, 없습니다. 거의. 오전에 잠깐요, 두 쪽, 두 줄 정도 물을 전체적으로 다 뺐어요. 지금 웃자람, 웃자랄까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. 요게 여기 바깥에 걸이대에 있는 조금씩 요렇게 걸이대는 해가 거의 오랫동안 들어오거든요. 해가 저 넘어가기 직전까지 한 네 시 정도까지. 그런데 안쪽은 해가 거의 없습니다. 남향이라. 오늘은 저 뒤쪽에 있는 북쪽 베란다에 작은 걸이대, 제가 한 달 전쯤인가 완전 파랑파랑하는 아이들 내놨었거든요. 그 아이들 몇 개 올려볼게요. 잠깐만요. 요 뒤쪽으로 왔습니다. 요 뒤쪽에는 아침에 오전에 해 떠오를 때 잠깐 비추다가 해가 넘어가면 그때 잠깐 비추거든요. 그냥 밝은 그늘이라고 보면 됩니다. 밝은 그늘. 근데 여름에는 조금 더 길어집니다. 해가. 비교적 좀 선선하고 화상 걱정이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. 바람이 조금 많으니까. 요 자리가 조금 지금 창대를 내놨는데요. 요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요거, 어, 요게 돌기마리아금 환엽으로 처음에 예쁜 아이 데리고 왔는데 점점 해를 잘 못 보니까 새엽으로 되더라고요, 요게. 근데 다시 통풍 좋은 곳으로 뒀더니 요렇게 다시 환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짱짱합니다, 지금. 이렇게. 음, 요거는 이름이 뭐지? 오랜만에 보니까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요 파키피덤도 작은 일 도짜리. 요것도 바람이라도 쐬고 내, 하라고 내놨더니 많이 튼튼해졌어요. 그리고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 펄. 지금 며칠 전에 비 오고 해가 송화가루가 완전 씻기지도 않고 해서 굉장히 지저분하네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아, 요거 너무 이쁘네요. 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요 내놓을 때는 색이 없었거든요. 음, 요게 제클린, 제클린 쪼꾸미 데려다가 제법 컸습니다. 요게, 요게 십이 센티미터 분이거든요. 이게 제클린입니다. 요, 요 안에 거 몇 개 보여드릴게요. 이제 너무 잘못하면 툭 떨어질까봐. 요거 토스카넬리. 어, 여기 전체적으로 애들이 굉장히 짱짱해졌어요. 어, 토스카넬리. 그리고 여기 메비우스금, 메비우스금. 오늘 왜 빼딱선을 타고 있지? 빼딱하게 돼가 있긴 한데요. 짱짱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름표를 봐야 됩니다. <laughs> 엑시타죠. 금방 생각했던 것도 돌아서면 잊어버리네요. 엑시타죠. 어우, 요 많이 컸습니다. 요게 블루드래곤. 진짜 쪼꾸미 데리고 왔던 아이가 이렇게 컸습니다. 어, 짱짱해졌, 짱짱해졌네요. 요거 연두장미금. 아, 연두장미금이 아니라 장미의 숲. 어우, 예쁘네요. 환엽으로. 장미의 숲. 작은 아이입니다. 크진 않, 십 센티미터 분인데요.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네요. 제이드 스타. 제이드 스타가 진짜 안 돼서 또 안 되는 아이는 이렇게 자꾸 관심이 가가 눈이 가고 그러면 저 앞에도 하나 있는데 과일가 너무 잘 안 커가지고 요거는 바람 좀 쐬라고 내놨더니 짱짱해졌어요. 아우, 요 손톱 보세요. 그리고 스텔라. 아, 진짜 얘 가기 직전에 있었던 스텔라. 이제 사, 사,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스텔라가. 스텔라랑 그 로라클론이랑 같이 데리고 왔는데 얘는 이제 겨우 애기애기하게 살아났습니다. 안 가고 살아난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죠. 요거 진짜 쪼꾸미 봉황으로 <laughs> 데려간 작년에 가기 직전에 살려가지고는 조금 이제 탄력이 붙은 것 같아요. 조금 이제 크게 보이네요, 영상에는. 요거는 이름이 특이해서 데리고 온 신사임당. <laughs> 신사임당이고, 어, 요거는 소간지. 소간지 완전히 짱짱하네요. 잎장이 굉장히 도톰하게 예쁩니다.
요거는 쪼꼬미 홍등, 쪼꼬미 홍등이고, 요거, 요거도 안쪽에서 넙대대한 거, 요 백 밖에 놔놨더니 진짜 짱짱해졌습니다. 몽블랑. 아, 색감도 예쁘고, 요게 모아지면 진짜 이쁘던데, 뭐 안 이쁜 아이는 없겠지만 <laughs> 요거는 잠깐 이게 걸려가지고 요 난간에 있던 아이들 어디 두고 찍어야 되는데, 콩지 팥지. 어우, 이거 진짜 짱짱했습니다. 콩지 팥지. 어우, 왜 단엽으로 이거 환엽이면서 짧은 요런 필이 굉장히 좋, 이쁘더라고요. 저는 콩지 팥지. 어, 요거 랑콘 보세요. 랑콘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. 아직은 작은 아이인데요. 어, 요거도 그때 판매방에서 데려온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에 데리고 왔네요. 아, 예쁘네요. 음, 달총님 판매방에서 데려온 것 같아요. 랑콘. 요즘은 창값이 사니까 그나마 조금 애들, 저는 원래 큰 아이들보다는 조금 애들 데려다가 키우는 걸 좋아하는데요. 물론 자리 탓도 있겠지만, 그리고 몸값도 너무 과하잖아요, 큰 아이들은. 이렇게 오랜만에 뒤쪽 베란다 아이들 짱짱해진 모습 한번 올려봅니다. 이제 요 아이들도 몇 개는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자리. 저 국민이 금들이 조금 근데 더운, 더운 날씨에 너무 약한 것 같아 가지고는 자리 배, 배치를 좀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짱짱한데 웃자라지만 않으면 여름에 창들이 비교적 요 웃자라면은 조금 강하더라고요. 국민인들은 잠깐만 조금만 또 소홀히 하면 금방 무너지거나 웃자라거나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뒤쪽 북쪽 베란다에 있던 짱짱해진 아이들 모습 올려봅니다. 어, 잠깐만요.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어, 요게 지금 배합토를 어제 밤에 비비다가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통에 안 넣고 이렇게 뒀거든요. 저는 양이 많으니까 양이 조금이면은 뭐 조금만 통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 갔으면 되는데요. 요즘 배합토 다 만들어진 거 그냥 사다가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양이 많아서 집에서 만듭니다. 처음에는 저도 사서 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만들어 쓰고 있어요.
요게, 요게 김장, 김장 비닐입니다. 김장 비닐로. <laughs> 통에 하는 것도 그렇고 바닥에 비닐 위에 그 김장 비닐 있잖아요. 하얀 비닐. 거기다 하니까 자꾸 쓰니까 또 구멍도 금방 나고. 요게 김장 그 뭐야 고추 고, 김장 속 버무리, 버무리, 버무리 할 때 쓰는 그 비닐입니다. 이거 가장 소형이거든요. 소형이라도 베란다 여기저기 하니까 조금 크긴 합니다. 김장 비닐로 여기다가 비비니까 완전, 완전 짱입니다. 십상입니다. 요 바깥에 쏟아지지도 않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젖, 젖기도 편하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들어, 들어 가지고는 희석하기도 편하고 요게 완전히 요, 그리고 요거 이제 다 쓰고 나면은 여기 접어 가지고 보관할 수도 있고, 통은 또 부피가 있잖아요. 이 통은 요거는 비닐이니까 딱 접어 가지고 한쪽에 끼워 놨다가 다시 쓰면 되고, 요 빈자, 김장 비닐로가 요 배합토 만들 용기로 짱 <laughs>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요 왔습니다. 요거 그냥 놓습니다. 집어넣지도 않고 요렇게. 예, 여기까지 찍을게요. 오늘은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